샬롬, 오늘도 귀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출애굽기 강해 일흔아홉 번째 찬양 한번 하시죠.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이십이 장 칠 절로 십오 절 봉독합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새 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어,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백성, 택하신 백성들에게 번성의 축복을 주셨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입니다. 때문에 비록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가뭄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갔을 때, 피난 갔을 때 칠십 명에서 시작했다 할지라도 그 번성의 축복으로 인해 사백삼십 년이 지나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의 인구는 약 이백만 가까이 되는 큰 숫자를 이루었을 것으로 짐작합니다. 그러니 그렇게 큰 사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모인 곳에 어떻게 다툼과 충돌이 없었겠습니까? 많았겠죠. 얼마나 분쟁이 많았을까요? 때문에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 사이에 분쟁이 생기면 법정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한다. 물론 옳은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해야 하고 그른 사람에게 유죄를 선고해야 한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그 분쟁 해결의 기준이 무엇이었을까요? 잘못을 한 자를 정죄하고 그래, 그에게 벌을 주어야 할 텐데 그 기준이, 기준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때문에 십계명이라고 크게 열 가지 계명을 주셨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죠. 그 열 계명 속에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많은 율례들을, 구체적인 율례들을 율법으로 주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은 사람들 간의 어떤 신용에 관한 배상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위탁물에 관한 것, 즉 상대방을 믿기 때문에 믿고 맡긴 위탁물에 관한 것과 또 믿기 때문에 빌려주고 빌려온 차용물에 관한 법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칠 절로 십삼 절까지는 위탁물에 관한 율법이죠. 자, 내가 누군가를 믿고 물건을 맡겼을 경우에 관한 법입니다. 칠 절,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돈이나 물건을, 물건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도둑이 들어와서 도둑을 맞았어요. 그럴 경우 어찌합니까?
다행히 도둑이 잡히면 그에게서 갑절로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갑절이죠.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떡합니까? 당연히 먼저 주인이 결백함을 증명해야죠. 내가 숨겨놓고 도둑 맞았다? 거짓말하는 게 아니다. 결백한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인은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가서 내가 이웃 사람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않았음을 맹세해야 합니다. 그러면 물건의 주인이 그 사람의 죄가 없음을 믿어주어야 했죠. 자, 구 절에 소나 낙이나 양이나 겉옷이나 그 밖에 무엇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사람이 그렇게 어, 도둑이 들어서 잃어버렸다라고 했는데 다른 곳에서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그럼 어찌합니까? 어, 저거 내 건데? 누가 내 걸 갖고 있단 말이죠. 근데 뭐 물건에 이름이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럴 경우는 어, 누구든지 어, 내 것이라고 이름 물건이라고 나서면 두 사람은 소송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가서 판결을 받죠. 그래서 재판장이 판결해서 패소 판결을 받은 쪽이 상대방에게 역시 갑절로 배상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십 절 말씀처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낙이나 소나, 낙이나 소나 양이나 그 밖에 어떤 가축을 좀 지켜달라고 맡겼습니다. 그런데 맡긴 가축이, 어, 죽었어요. 혹은 다리가 부러졌어요. 여러분, 가축의 다리가 부러졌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끝난 겁니다. 그렇죠? 뭐 사람은 다리 부러지면 고쳐서, 어, 또 나서 다니지만 짐승은 그렇게 힘들죠. 그냥 다리가 부러졌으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또 누군가가 자기가 맡긴 가축을 훔쳐갔다. 어찌합니까? 십일 절에 나오죠. 그러면 그럴 경우는 맡았던 사람이 먼저 역시 이웃의 물건에 내가 손을 대지 않았다. 재판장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것으로서 두 사람 사이에 시비를 가려야 합니다. 만약 맡았던 사람이 자신의 무죄를 맹세하면 상대방, 원래 그 가축의 임자는 그 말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건 믿어야 돼요. 그리고 남은 것만 받아요. 배상받지 못해요. 그 사람 탓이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러나 맡았던 것이 자기 집에서 도둑 맞았음이 확실하면 임자에게 배상을 해주어야 했습니다.
집에서 잃어버리면 배상해야죠. 그러나 밖에 나가서 어 이렇게 어 맡긴 것을 방목하고 하는데 없어졌다. 근데 이 사람이 어 고의 어 자기가 한 게 아니고 누군가 했는지 모른다. 그럴 경우는 이 사람에게는 책임을 묻지 않았다는 거죠. 참 이것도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나님께서 그 당시 상황이 이렇게 일일이 막 따지고 그럴 형편이 아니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렇겠죠? 다 방목하는데 그 일일이 뭐 하나하나의 추적 장치를 달아놓을 수도 없고 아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십이 절에 그러나 맡았던 것이 자기 집에서 도둑 맞았으니 확실하면 어떻게? 분명히 집에서 잃어버린 거니까 집은 내가 관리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그 집 주인이 배상을 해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확실하죠. 또 십삼 절에 만일 그것이 짐승에게 풀어놓아 방목했는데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 그리고 그것을 맡았던 사람이 그 증거물을 가져다 보여주면 보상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건 보상하지 않아도 됐다. 또 물건을 맡긴 위탁자가 물건을 맡겨둔 수탁자를 특별히 신뢰했죠. 예. 하지만 내가 저 사람을 믿고 맡겼는데 어, 물건을 도난당했어요. 유실됐어요. 파손됐어요. 손상을 입게 됐단 말이죠. 근데 수탁자에게 잘못이 없음이 확실하다? 내가 물건을 맡겨둔 사람이 잘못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짐승이 와서 어, 뭐 물어 죽이고 그랬다. 그러면 물건의 주인인 내가 맡긴 사람이 그냥 손해를 감수해야 했다. 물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한 증거가 있으면 그 사람이 물어줘야겠지만 내가 믿고 맡겼는데 그 사람은 최선을 다했는데 그냥 짐승들은 방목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많죠. 그럴 경우는 어찌합니까? 방목을 했는데 다른 것끼리 싸우다가 죽었다. 뭐 이렇게 몰고 가다가 이놈이 구덩이에 빠져 죽었다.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다. 이런 경우죠. 그러니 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어, 정말 상대방에 대한 신뢰, 그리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믿고 맡겼다면 끝까지 믿으라는 거죠. 그 사람의 선한 의도를 믿으라. 그걸 각오하고 맡기라는 겁니다. 내가 백 마리를 맡겼으면 나중에 백 마리를 다 돌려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 중에 한 뭐 구십오 마리 정도만 받을 생각을 하-, 했다면 그런 각오로 맡기라는 거예요. 왜? 백 퍼센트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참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배려해 주시는 분이다. 오늘 율법을 봐도 알 수 있어요.
오늘 율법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그겁니다. 세상에 관한 것이에요. 세상은 언제나 이렇게 사람의 정직성을 의심합니다. 부정이 많기 때문이에요. 진리와 공의가 결여되어 있는 세상이에요. 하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맡겼다? 그럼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 신뢰를 보여주기 위해서 당시 많이 사용되던 게 뭐냐면 맹세였어요. 맹세. 때문에 맹세의 의무가 필수적이었어요. 오래전부터 이 맹세의 의무. 뭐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뭐 이러잖아요. 예? 성경에도 여기, 여기저기 나옵니다. 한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그돌라 오멜이라는 사람, 그 부족과 연합한 부족들이 소돔성을 점령하고 그 성, 점령하면서 아브라함이 이끄는 부족을 점령해서 다 잡아갔어요. 아브라함이 사병들을 끌고 어디로 가 있는 사이에 다 잡아갔어요. 돌아오니까 다 잡혀갔어요. 하나님 은혜로 근데 해치진 않고 인명은 해야 하지 않고 물건만 빼서 사람들을 다 노예로 끌고 갔어요. 그걸 알고 아브라함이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가서 어떻게 합니까? 다 구해오죠. 그대로. 응? 다 구해옵니다. 돌아오는 길에 멜기세덱이 그런 아브라함을 축복하죠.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하죠. 그리고 전리품 자기가 빼앗아 온 것 하나도 갖지 않고 돌려주겠다. 소돔의 것은 소돔에게 그대로 돌려주겠다 하고 소돔 왕에게 맹세를 하는데 누구 이름으로 합니까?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이처럼 당시에는 신뢰 회복을 위해서 맹세 의무가 필수적이었다. 그러니 어떻게 남용하기도 하죠. 함부로 맹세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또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죠. 뭐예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또 십사 절, <clears throat> 십오 절에는 차용물에 관한 율법이 나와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의 소들을 그의 이웃에게 빌려주었을 경우에 문제가 발생했다. 그럼 어찌해야 합니까? 십사 절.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서 짐승을 빌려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치거나 죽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 임자가 함께 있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네 책임이죠. 물어줘야 합니다. 반드시.
하지만 십오 절, 주인하고 함께 있는데, 예? 주인하고 함께 있는데 다치거나 죽었다. 그러면은 물어줄 필요가 없어요. 왜? 주인도 같이 있었잖아요. 주인이 있었다는 건 뭐예요? 주인이 돌볼 수 있었다는 거거든요. 예. 그때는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일 가축을 돈을 빌려주고 빌린 것이라면 빌릴 때 준 그 값이 바로 손해 보상금이 되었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도 배상에 관한 한 그 책임 소재가 분명했죠. 믿고 맡긴 위탁물에 관한 율법, 그리고 믿고 빌려준 차용물에 관한 율법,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다 상대방의 신용에 관한 율법이에요. 믿고 빌려준 거, 믿고 빌린 율법입니다. 그렇게 신용사회였다는 거죠. 그렇죠. 어떤 체계화된 법이 없고 어떤 행정수단이 없고 통제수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사회가 운영이 됐다. 돌아갔다. 최소한의 신용에 관한 이런 율법들이 존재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맹세가 정말 그 당시 중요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맹세하면 다 용서가 됐어요. 맹세하면 다 넘어갔어요. 나 죽이지 않았다. 그럼 믿었어요. 신뢰 회복을 위해서 맹세 의무가 필수적이었어요. 맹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럼 끝났어요. 하지만 완악한 인간들이 계속해서 거짓 맹세를 함으로 인해 주님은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삼십칠 절에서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에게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맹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더 이상. 맹세하지 말고 그냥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야 할 것은 아니요 라고만 하라는 겁니다. 그 이상의 말, 헛된 말 하지 말라. 그것은 다 악한 것에서, 즉 악한 생각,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이에요.
거짓 맹세가 뭡니까? 바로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 주님이 하신 그 십 계명 중 삼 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리라. 그 율법을 범하는 것입니다. 왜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음으로써 이 계명을 깨뜨리는 자가 아무리 자신은 결백하다고 주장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너 죄 없다고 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경고의 말씀이죠. 그러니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그러니 여러분, 맹세하지 마십시오. 어떤 경우에도 거짓 맹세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할게 내가 맹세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할 수 있으면 예 하고 할 수 없으면 아니요 라고 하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거짓 맹세하지 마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관계 속에 살아가는 사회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거짓 맹세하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다고 말함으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거짓 맹세함으로 죄 짓지 않게 하소서. 더군다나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함부로 서원하지 않게 하시고 또 서원했다면 반드시 지키게 하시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여 지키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셔서 하늘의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니 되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